오늘은 09년식 싼타페 CM 앞에 다 뜯어놨죠. 뭐 고장이 나서 뜯어놨느냐? 아니라, 아니라. 차주분이 그냥 바꿔달래. 그냥. 왜? 그냥. 내가 바꿔달라 해. 내가 바꿔라 해. 소리도 안 했어. 그냥. 예? 차주분 다 사왔어. 스타팅 모터도 재생하게 사왔고, 콘덴서 사왔고, 라지에이터 사왔고, 라지에이터 팬은 차주분께서 교환하셨고. 대단하시죠. 차가 이제 키로수가 있고 연식이 조금 있으니까 좀 불안하신가 봐. 산에도 가셔야 되고 이러니까. 에어컨 콘덴서만 한 개 교환해 주세요 했는데 오신 김에 다 했어. 오신 김에 또 다 들고 왔는 거라. 그래 또 뜯은 김에 다 바꿔드려야지. 아, 또 마음이 또 그거 해. 그래서 물 뺄 때 저 뭐고 가열 플러그하고 이절별로 빼가지고 저것도 해달라 하는데 저거는 좀 그래. 예. 마음 단단히 먹고 풀어야지 제가. 예? 잘못하다가 절단 난다 아닙니까? 그죠? 그래가지고 콘덴서하고 라지에이터 교환해 놓으면 에어컨이 엄청 잘 나오죠. 엄청 잘 나올 거라. 내가 팬은 차주분께서 교환해 놓은 거라. 그래서 터지기 전에 한번 하신다고 사오셨네요. 그래서 지금 작업하고 있습니다. 한번 시간과 때가 되면 한 번씩 해야 되죠. 언제 할지. 근데 이제 이게 고장나서 할지, 문제가 생겨가 견인대가 들어가가 할지, 고장나기 전에 할지, 참 그게 문제죠. 그게 또 정비사가 어떻게 또 언제 고장날지 그거 알 수가 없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콘덴서는 일반품, 라지에이터는 정품, 세르보다는 재생품 그래 사용합니다. 그 차주분 다 사온 거예요. 저는 그런 게 없어요. 그래 한번 보여드릴게. 콘덴서가 조리됐죠. 이물질이 많이 앞에 붙어 있습니다. 라지에이터 팬도 간지 얼마 안 됐죠. 간지 얼마 안 됐어. 차주분께서 라지에이터 팬 갈아주셨답니다. 대단하시다. 부동액 또 받았습니다. 빨간색 부동액이라 가지고 다시 재사용하기 위해서 버리려니까 아까워가지고 부동액도 신형 부동액 넣어놔가지고 네, 버리기 아깝죠. 그래서 받았습니다. 받았어. 제네레이터도 상태가 안 좋은데 한 개 바꿔드리면 좋은데 이거 오늘 또 예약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또 사항이 있어. 예, 오늘 이 차 예약만 딱 잡았으면 내가 다 해드렸을 건데 그렇지도 못하고 뭐 많이 바꿨죠. 보조 탱크도 바꿨고 인터쿨러도 바꿔놨고 차에 되게 애착이 많으시네.
자동차라는 것도 뭐든지 애차를 가지고 이렇게 계속 만져줘야 좋아집니다. 강아지도 아유 예쁘다, 아유 예쁘다 와서 가야 지도 제 주인이 그거 하는 줄 알듯이 자동차도 말은 못하지만은 차주가 신경을 써주고 뭘 해주고 이래 해줘야 차가 오래오래 탈 수 있습니다. 우리나라는 사람들이 되게 좀 새 걸 좋아하죠. 새 거를. 새 거. 무조건 새 거. 근데 자동차는 사는 거는 쉽습니다. 사는 거 지금은 좀 그렇지만은 옛날에는 자동차 출고 잘 될 때는 뭐 계약금만 던져주면 막 차 갖다 준다 아닙니까? 차 바꾸는 거는 아주 쉬운 일입니다. 유지하고 관리하고 이런 것들이 어려운 일이지 차 새 거 사는 거야 뭐 아주 쉬운 일이라. 그래서 저도 21년 된 차 한 대 있지만은 어제도 베라크루즈 차주분 오셔가 내 차 보더만 와 차가요 깨끗하네요. 껍데기는 좀 낡았지. 껍데기는. 그건 인정해. 왜? 21년 되니까 이제는 세차도 잘 안 하게 되고 그런데 그래도 지금 타고 다니는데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. 앞밤바 뒷밤바 빼고 다 새 겁니다. 지금이다. 응? 제네레이터 한 두 번 갈았고 벨트 한 두 번 갈았고 부동이 갈았고 뭐 그런 거 빼고. 그래서 지도 압니다. 지금도 사실상 DPF 안 달려있어 저거 못 타고 다니지. 솔직히 내 죽을 때까지 한번 탈 수 있을 것 같은데 엔진도 한 번도 깐 적이 없습니다. 응? 21년 동안 그대로 지고 있다고 지금. 그러니까 그만큼 자 신경을 써서 타시면 좋습니다. 어제도 베라크루즈 한 대 왔는데 보니까 차가 아주 좋아. 그 새 차부터 사셔가지고 지금까지 타신다 하더라고. 딱 보면 예, 차주들이 성향을 딱 알 수 있어. 차를 딱 보면. 이번에 차주번호 얘기를 안 해도 차만 딱 봐도 아 이분은 좀 관리를 잘 하셨네, 뭐 좀 신경을 쓰시네, 이런 걸 딱 알 수가 있다는 거야. 오늘 어? 막 차주 말만 하면 다 바꿔달라 얘기했었어. <laughs> 엔진을 들고 오지 와, 얘. 그러면 <laughs> 엔진 한 개 들고 오지 와. 막 바꿔 차 보러 막 이랬더만 차주 웃어서 하시는데 이것도 바꾸고 저것도 바꾸고 막 바꿀 게 천지 빼가리지. 근데 다 바꿀 수도 있는 건 아니다 아닙니까? 돈이 한도 끝도 없이 들어가는데 DPF도 이 차는 달려있네. 완전 달려있으니까 막 말고 달더러 탈 수 있는 거죠. 나 DPF 없는 차량인 줄 알았더만 DPF 달려있어. 차주분도 그것도 몰라. 응? DPF 달려있습니다. 그러니까, 달려있어요 하면서 말고 달더러 탈 수 있어. 말고 달더러. 그래서 관리만 잘하면요 얼마든지 탈 수 있습니다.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지금. 어? 조기 출고했다 토요일인데. 아, <laughs> 이 차 때문에. <laughs>